일본을 가을에 방문한다면 꼭 맛봐야 할 요리가 있습니다. 바로 산마 소금구이 산마 no shioyaki입니다. 산마는 오랫동안 일본 가을을 대표하는 생선으로 단순하면서도 진한 맛으로 사랑받아 왔습니다. 예전에는 한 마리에 백 엔 정도로 살 수 있었던 서민의 생선이었지만 최근 몇 년간 어획량이 줄어들면서 이제는 귀한 고급 생선이 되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이자카야에서는 여전히 가을을 대표하는 인기 요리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나고야시 기타구 나카기리 지역에 위치한 해산물 이자카야 마루주는 특별한 곳입니다. 이곳은 번화가도 아니고 조용한 주택가도 아닌 반공업지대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겉보기에는 특별할 것 없어 보일 수 있지만 가족이 함께 운영하며 따뜻하게 손님을 맞이하는 진정성 있는 분위기와 정직한 요리 덕분에 현지인들에게 꾸준히 사랑받고 있습니다. 여행자들이 쉽게 찾지 못하는 숨겨진 보석 같은 장소로 일본 음식 문화의 진면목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루주의 가을 대표 요리는 바로 신사마 신산마 이치주인요후입니다. 시즌 초반에만 맛볼 수 있는 신선한 산마를 소금만 뿌려 통째로 구워내는데 지금의 가격은 그 희소성을 보여줍니다. 단품은 약 천 엔, 정식 런치 세트는 밥과 미소시루가 함께 나오며 천이백 엔입니다. 서민적인 이자카야에서도 산마는 이제 값비싼 요리가 되었지만 한입 맛보는 순간에 많은 사람들이 매년 기다리는지 알 수 있습니다. 시즌 초반의 산마는 몸집이 가늘고 늦가을에 나오는 산마처럼 지방이 풍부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 담백함이 바로 매력입니다. 숯불에 정성스럽게 구우면 껍질은 바삭하고 향긋해지며 속살은 부드럽고 은은한 바다 향을 풍깁니다. 간무와 간장을 곁들이면 상쾌한 균형이 생기고 레몬을 조금 짜넣으면 산뜻함이 배가 되어 사케나 맥주와 환상적인 궁합을 자랑합니다. 이것이야말로 일본 사계절 요리의 정수, 제철 식재료의 순간적인 맛을 즐기는 방법입니다. 이 경험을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것은 바로 그 장소입니다. 번화한 관광지 레스토랑이 아닌 공업지대 한쪽 구석의 현지 이자카야에서 맛보는 산마소금구이는 일본인의 일상과 직접 연결됩니다. 화려한 연출이나 과장된 장식은 없고 진심 어린 요리만이 따뜻하게 다가옵니다. 이런 점이야말로 일본 음식 문화의 특별함입니다. 저는 나고야에 거주하는 일본인으로 지금까지 전국 오천 곳 이상의 음식점을 만 번 이상 방문했습니다. 이런 경험을 통해 깨달은 것은 최고의 음식은 위치나 가격이 아니라 요리를 만드는 사람들의 정성과 태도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마루주의 산마소금구이는 바로 그 정신을 담고 있습니다. 한때는 흔하디흔한 서민 생선이었지만 지금은 계절의 사치품이 된 산마. 그 변화를 보여주면서도 전통을 지켜내는 가족 운영 이자카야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저는 음식뿐 아니라 일본의 식문화와 레스토랑을 여섯 개 국어로 소개하고 있으며 일본만의 독특한 식사 매너, 예를 들어 젓가락으로 생선을 바르게 먹는 법도 전하고 있습니다. 또 일본 각지의 파워 스팟과 관광 명소도 함께 소개하고 있습니다. 저는 거의 매일 새로운 콘텐츠를 올리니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꼭 팔로우하시어 진짜 현지 체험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 올가을 일본을 방문하신다면 반드시 산마소금구이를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그리고 나고야에 오신다면 마루주 같은 현지 밀착형 이자카야에서 경험해보세요. 공업지대 한쪽 구석에서 만나는 완벽하게 구워진 산마 한 마리가